안녕하세요. 김민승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획부동산 사기 많이 들어보셨죠? 기획부동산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방지하려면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하셨다면 어떤 대처 방법이 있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획부동산 사기는 이제 좀 저렴한 가치가 없는 땅을 이제 사서 마치 개발이 될 것처럼 이제 속여가지고 비싼 가격에 팔고, 그거를 이제 여러 명, 수십 명한테까지 뭐 지분을 쪼개서 파는 그런 것을 말하는데요. 투자를 권유하면서 보통 뭐 3년, 5년 뭐 이렇게 길게 후에 개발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피해를 인지했을 때는 뭐 굉장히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 사기를 친 사람들을 찾기가 좀 어렵고, 뭐 회사도 뭐 폐업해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 피해를 회복하는 방법이 좀 막막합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기획부동산 의심 체크리스트라는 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판단을 해보면 기획부동산 사기 가능성이 있는지 좀 판별이 될 텐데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가치가 낮은 임야나 전답 뭐 이런 거를 공유지분으로 거래하는지를 살펴보도록 얘기하고 있는데요. 임야는 뭐 산림 같은 거죠. 뭐 수림지나 죽림지, 암석지, 뭐 자갈땅, 모래땅 뭐 가리지 않고 이런 그런 말 그대로 임야를 말을 하고, 전은 이제 여러 가지 작물을 재배하는 밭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답은 뭐 작물을 재배하는 건 같지만 이제 물을 상시 이용하는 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토지를 말하는데, 뭐 임야 같은 게 왜 가치가 낮으냐 그러면 임야는 이제 건물을 지으려면 대지로 지목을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 변경하는 과정이 좀 복잡하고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하고 그 형질 변경을 해야 하는데 이제 토목공사를 해야 되고, 토목공사 그러면 준공검사를 또 해야 되고, 그럼 그걸 바탕으로 지목 변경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아야 되고, 또 토지대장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절차에 드는 비용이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씩 뭐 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전관리 지역 이런 데 안에 있다 그러면은 지목 변경 자체가 이제 불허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개발 행위가 허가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임야 전답은 이제 보통은 개발이 어려워서 이제 가치가 낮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이나 상수원 보호구역, 뭐 군사시설 보호구역, 그리고 보전산지, 농업진흥구역 뭐 이런 거에 해당이 되느냐 그런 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용도 지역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관리지역, 뭐 보전관리지역이나 생산관리지역, 뭐 계획관리지역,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농림지역, 뭐 이런 곳은 뭐 이제 좀 개발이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로는 이제 높은 고도에 위치하거나 아니면 경사가 되게 이제 급한 막 그런 산지 그런 데 있는 토지를 이제 거래하는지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지역은 아무래도 개발이 까다롭습니다. 뭐 이제 공사 장비가 올라가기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취득 가격은 더 싸겠죠. 그래서 기획부동산 사기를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많은 차익을 남길 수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이게 투자를 권유받으셨는데 주변에는 평지가 있는데 나한테는 이제 경사지를 사라고 한다 이러면 이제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구체적이고 이제 직접적인 개발 계획 없이 이제 언젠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 쌀 때 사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판매 토지랑 이제 전혀 상관없는 개발 계획을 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예정지라고 이제 소개하는 곳이 소개한 물건지랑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좀 꽤 가까워 보이는데 사실은 길이 없고 접근이 어려워서 이렇게 산지를 빙 둘러서 20, 30분 거리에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꼭 현장에 가보시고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거를 꼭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GTX 연장이나 광역교통망 개선, 이런 지하철역 개통 이런 거 누구나 인정하는 개발 호재죠. 그런 인근 지역에 땅을 파는 경우인데요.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지역 주변에도 경제적 가치가 없는 땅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야나 그런 지목들이 가치가 없다거나 아니면 녹지 지역이어서 여기는 개발이 안 된다거나 그런 것인지를 이제 꼭 따져보셔야 되는데요. 그 인근 지역 공인중개사 분들한테 사실 확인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관공서 등의 이제 개발 계획을 좀 확인을 해보시고 등기부 등본, 토지대장, 그리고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등을 통해서 꼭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이제 직접 현장을 방문하지 않고 지인이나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권유를 받았다 이러면 좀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강조한 바와 같이 이제 현장에 가서 매물을 직접 확인하는 그 임장을 꼭 하셔야 되는데요. 투자를 권유한 사람이 이상한 핑계를 대면서 자꾸 현장 확인 시켜주지 않는다면 꼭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로 이제 선입금 강요나 이제 계약 전까지 직원 등 이제 그 물건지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 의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역시 이제 임장을 방해하려는 수법이죠. 보안 유지를 해야 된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선입금을 일부 하면 내가 물건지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이상한 핑계를 대면서 입금을 유도하기도 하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로는 이제 매수 금액이 1,000만 원에서 한 5천만 원 사이이다. 그러면은 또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게 나는 한 1억어치 사고 싶은데 아니 그래도 지분 거래니까 5천만 원어치만 사세요, 이런 경우도 있고, 우리는 1,000만 원 단위로 판다든지 이렇게 해서 서민들의 접근이 이제 용이하고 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을 설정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이런 건데요. 그래서 이런 정도 금액에 또 해당한다고 하면 다른 조건들하고 같이 부합이 된다면 한번 의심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주변의 시세나 개발 용지 지가에 대해서 이제 월등한 가격으로, 월등히 높은 가격으로 이제 거래를 한다는 건데, 이 실제 사건화돼서 추후에 이제 감정평가 해보거나 하면 거의 뭐 가치는 뭐 평당 3, 4만 원, 4, 5만 원 수준인데 실제로는 뭐 한 4, 50만 원에 팔고 뭐 이렇게 한 10배 가까이 되는 가격으로 판다던가, 아니면 뭐 그렇게 팔면서도 이제 또 그게 5배에서 10배 가까이 상승할 것이다, 뭐 이렇게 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열 번째로는 판매자가 뭐 땡땡 경제, 땡땡 에셋, 뭐 땡땡 옥션, 뭐 땡땡 농업법인 이런 상호를 사용하는지를 확인해 보라고 이제 국토교통부에서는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토지 등기부 등본에 소유주가 아닌데 그런 아닌 법인이 이제 판매를 하거나 소유자더라도 이제 단기간만 소유한 토지를 거래하는지를 좀 확인해 보라고 합니다. 저도 실제 사건에서 뭐 계약 당시에도 소유자가 아닌데 계약을 해놓고 진짜 등기만 잠깐 받아서 넘기는 뭐 그런 방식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등기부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기획부동산 사기를 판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렇다면 이미 사기를 당했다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우선 이제 형사 고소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한 사실을 이제 인지했다면 그동안 모아놓은 자료를 좀 가지고 방문을 해주시면 그 형사적으로 좀 처벌이 가능한 수준인지, 그런 뭐 사기죄 기망에 해당하는지를 좀 제가 판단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 대법원은 이제 거래에 있어서 뭐 중요한 사항에 관해서 구체적인 사실을 이제 거래상 신의칙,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서 이제 비난받을 정도로 허위로 고지했다, 이런 경우라면 허위 광고의 이제 한계를 넘어서 사기죄의 이제 기망행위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는지를 제가 가지고 계신 자료를 토대로 좀 판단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뭐 대법원이 제시한 그런 기준에 부합한다면 형사처벌이 가능하니까 뭐 통화 내용, 그리고 문자 메시지, 그리고 대화 녹취 뭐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뭐 제공받았던 서류 이런 거를 들고 방문을 해주신다면 제가 검토를 통해서 그 형사고소가 가능한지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민사적으로 어떻게 대처할지, 그게 사실 문제인데요. 이게 기획부동산 사기로 인해서 입은 손해라는 건 결국 금전적 손해이기 때문에 그 손해를 복구하는 거는 민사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기획부동산 운영한 사람이 그러면 형사처벌을 안 받았는데 그럼 뭐 불법행위도 아닌 거 아니냐, 그래서 도저히 어떻게 손해배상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형사상 처벌을 받지 않는 것과 민사상 불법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민사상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청구가 인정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확보하고 계신 자료에 따라서 그게 민사상 불법행위로 인정될 수 있는지 그 여부가 달라질 수는 있겠고요. 그것은 이제 결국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 제가 판단을 해드릴 수 있고, 최근에 특히 뭐 제가 진행한 사건 중에 뭐 충남 쪽에 이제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하신 거죠. 그래서 뭐 지분을 5천만 원치 정도 매수하신 의뢰인이 오신 적이 있는데, 그분은 직접 고소를 하셨어요. 그래서 하셔가지고 불기소 처분이 났지만 제가 뭐 잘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수집을 하고 그동안 갖고 계셨던 문자 메시지나 이런 것을 토대로 기망행위가, 그러니까 기획부동산 운영한 사람들의 기망행위가 민사상 불법행위에는 좀 해당될 수 있다, 그런 판결을 받아서 뭐 전액을 다 인용받는, 그 손해배상으로 인용받는 그런 판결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이제 다른 방법으로는 의사표시 이제 하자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냐, 이렇게 또 주장을 해볼 수 있는지 그런 방법도 있을 텐데요. 이것도 역시 계약에 이르는 과정에서 어떤 자료를 확보해 두셨는지, 그리고 그 계약 과정에서 어떤 내용으로 기망을 당했는지, 그리고 계약을 하는 과정에 뭔가 뭐 강박이 있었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입증할 만한 자료가 있다면 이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당하신 입장에서는 명백히 이제 사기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계약을 일단 성립을 하면 그 구속력이 인정이 되고, 그래서 그 효력을 부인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손해를 또 입증해서 돌려받기도 어렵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와 같이 이제 좀 큰 돈이 오간다 그러면 만일 사태에 대비해서 그 과정을 일일이 다 서류를 남겨두시면 좋고, 증거 자료를 남겨두시면 좋고, 그 과정에서 꼭 전문가에게 좀 의견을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는 일단 이제 지분 등기가 돼서 뭐 손해배상도 안 되고 계약 취소도 안 됐다 그러면 나에게 남은 건 이 지분밖에 없을 텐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처분할 수 있느냐, 그것도 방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 공유물 분할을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요. 사실 현실적으로는 수십 명의 지분권자를 상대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실익이 있을지, 그리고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그거를 판단하는 것은 또 제가 판단해 드릴 수 있으니까 자료를 가지고 일단 방문해 주시면 제가 또 같이 최대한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획부동산 사기를 어떻게 판별할 수 있을지, 그리고 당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알아봤는데, 이게 그 기획부동산 사기 특성상 피해를 굉장히 뒤에 이제 인지하게 되기 때문에 그 입증이 뭐 형사적이거나 민사적인 책임을 입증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뭐 최대한 자료를 모아 오시면 제가 최선의 방법을 좀 찾아드리고 있으니까 뭐 저 상담을 통해서 꼭 그 진행 가능성을 곧 타진해 보시고요.
제가 사기 사건에 관한 상담을 이제 막 쭉 많이 진행을 하면서 항상 이제 강조하는 거는 누군가 좋은 투자처가 있다, 투자를 하자 이렇게 권유를 한다면 항상 의심해 보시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꼭 합니다. 왜냐하면 나한테 이제 아무리 해를 끼치지 않을 사람, 내 정말 친한 친구나 가족이 하더라도 투자 권유를 하더라도 그분들 또한 이제 속은 상태에서 나한테 권유할 수 있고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투자 권유는 좀 꼭 면밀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현장 확인이나 관련 서류, 그리고 관공서 등의 확인도 꼭 해보시고, 변호사랑 상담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제 주변 분들한테 한 10만 원 정도씩 받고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데, 권율 비용으로 10만 원 정도 지출하시고 큰 금액이 오가는 거래를 안전하게 하실 수 있다면 저렴한 거라고 좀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족을 많이 하시고, 상담료 10만 원으로 소송 비용 수백 수천만 원 들고 몇 년씩 소송 갈 거를 방지했다, 그러면서 감사하다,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는 항상 보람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좋은 방법을 찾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상의를 꼭 저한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기획부동산 사기 관련해서 이제 함께 살펴봤던 내용 꼭 숙지하시고, 투자는 꼭 확실한 곳, 그런 곳을 찾아서 안전한 곳에 투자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